네, 현재 시간 2시 12분 지나고 있습니다. 양시장 상승하고 있는데 상승폭은 조금은 줄어들었어요. 그런 시장 안에서 또 무엇을 봐야 될지 오늘 상황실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뉴지인베스트 이정민 이사와 함께 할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세 가지 상황실 같이 확인해 보겠고요. 첫 번째부터 바로 만나보시죠. 시장 안에서 어떤 종목들이 눈에 띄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슈부터 보겠습니다. 전기료 인상 기대, 한국전력 상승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 어제 이 기사를 봤을 때 발행한도 상향 법안이 통과되지 못한 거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면은 이 한도를 더 늘릴 수 없으니까 한국전력에게 악재인가라고 생각하고 그냥 잠이 들었는데 오늘 보니 오히려 전기료 인상론에 힘을 실어주면서 상승하더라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오히려 시장에서는 이제 반대로 어떻게 보면 좀 해석을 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만큼 회사가 이제 많이 어렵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금을 올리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시장에서는 예측을 하면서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한전의 주가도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우리가 먼저 좀 자세하게 알아야겠죠. 한전채 발행 한도가 그동안 이제 2배에 머물고 있었는데요. 이것을 5배로 늘리는 법안이 국회에서 이번에 부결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적립금과 자본금을 합친 금액의 2배수까지 회사채를 좀 발행을 할 수 있었는데요. 한도가 거의 다 찼기 때문에 현재 한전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좀 놓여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부분을 시장에서는 호재성 뉴스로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한전 같은 경우에는 한전채 발행을 통해서 적자나는 부분을 메꾸고 있었는데요. 법안 통과가 부결되면서 한전채 발행을 통한 경영이 힘들어질 전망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국회에서 법안 자체가 이제 부결이 났는지를 그 좀 이유를 좀 알아야겠죠. 그래서 민주당 양이원영 의원의 그 발언을 좀 제가 빌려서 좀 말씀을 드린다라면은 첫 번째로는 적자의 원인이 연료비 상승인데 이 부분을 전기요금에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대규모 적자가 발생이 되고 있는 근본적인 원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한전채 발행을 통해서 늘리는 것은 결국에 회사채 돌려막기에 불과하기 때문에 근본적인 처방 방법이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AA급인 한전의 그 회사채 같은 경우에는요, 그 워낙 발행량이 한번 나오다 보면은 많기 때문에 이런 민간 기업의 회사채 발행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건전한 회사채 시장의 유지를 위해서라도 이런 대규모 한전채 발행은 지양해야 된다라고 의원 측은 좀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그 한국전력의 적자를 흑자로 돌리기 위해서는 킬로와트 시당 한 60원 정도 인상을 해야 흑자 전환으로 가능할 것이라고 현재 의원실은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한국전력이 6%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배경은 바로 이런 것 때문인데, 근데 사실 그렇게 따지면 우리가 많이 쓰는 거는 관련해서 수요가 계속 지속될 테고 실적이 받쳐줄 거다라는 기본 원칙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게 따지면은 전기는 죽을 때까지 쓸 수밖에 없고 이 양은 줄어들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한국전력의 실적은 매번 오르는 게 맞는 거예요.
네.
근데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이게 또 국민들의 삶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함부로 가격을 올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여전히 좀 그런 부분이 실적의 발목을 잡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한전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그 연료비에 연동해서 가격을 조절할 수 있도록 이제 좀 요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인상 법안을 들고 이제 산업부로 가면은 바로 반려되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항상 대선 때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대선 후보들이 그 후보 시절에는 이제 그 연료비 연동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많이 말씀들을 하시다가 정권만 잡으면 이제 코멘트랑 행동이 싹 변하는 모습을 우리는 과거에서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련의 행동들이 누적이 되어서 현재 그 한전의 영업 적자가 대폭 늘어나는 그런 이제 스토리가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런 그 앞에 나왔던 그런 배경들 때문에 그 작년 이제 한전 같은 경우 회사채를요, 자그마치 10조 3천억 원을 발행을 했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 그 이제 발행액을 훨씬 벌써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지금 현재까지 23조 원을 이제 발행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보다도 훨씬 더 크게 지금 현재 한전채가 지속적으로 발행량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한전의 적자가 이만큼 좀 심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적립금이 현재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전채를 현재 계속 무한정 찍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적립금이 줄어드는 만큼 이제 그만큼 또 회사 측에서는 정상 경영을 시키는 데 있어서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에 일정 부분의 요금 인상은 허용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오늘 시장은 표시를 좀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다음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국전력은 시장에서는 약 한 30조 원의 그 이상의 영업 적자를 현재 기록할 것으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에너지 가격이 유지가 내년에도 좀 된다는 전제하에는 내년 같은 경우에는 매출은 한 74조 원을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영업 손실은 내년에도 역시나 13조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한국전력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한전법 부결이 좋다라는 증권가의 분석 속에 또 인상안에 대한 기대 속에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데 이거 하나 이슈 보고 들어가기에는 한국전력을 둘러싸고 있는 워낙 많은 이슈들이 있어서 투자자분들이 고민도 되실 거고요.
네, 그렇죠.
갖고 계신 분들도 이걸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실 것 같습니다. 에너지 대란 속에 이 한국전력의 투자 의견은 어떤지, 만약에 다른 에너지원을 보는 게 좋다면 또 어떤 종목이 좋을지 전반적으로 한 줄평 주시죠.
네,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한 줄 평은요.
네.
2만 원의 의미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이런 식으로 타이틀을 좀 뽑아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2011년도에 한국전력에서 이제 정년 퇴임하신 그 고객님을 좀 만난 적이 있었는데요.
네.
그 한국전력을 은퇴하신 분들, 회사를 다니다 은퇴하신 분들 특징이 항상 2만 원이 깨지면 굉장히 큰 목돈을 가지고요. 한국전력 주식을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이분들 하신 말씀이 2만 원을 깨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매수를 한 다음에 이렇게 내가 어느 정도 기간을 설정해서 항상 뭐 50%, 100% 정도 내가 원하는 목표치 이제 수익률이 달성됐을 때 팔았을 때 나는 목돈을 그런 식으로 많이 불려봤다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 대전제는 한전이 아무래도 이제 공공 이제 그 공기업이죠. 그러다 보니까 망하지 않을 거라는 전제가 깔려 있기 때문에 이런 매매가 가능한 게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제가 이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는 반신반의했었습니다. 그게 2011년도였는데요. 제가 연봉으로 이렇게 좀 차트를 보여드린다라면은 한번 제가 2만 원에 이렇게 좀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어보면은 실제로 2만 원 이하인 적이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만 원 이하에서는 한번 내가 차라리 적금을 요즘에 가입하는 게 또 유행이죠. 근데 적금보다도 훨씬 더 한 3년 정도의 시계열을 놓고 봤을 때는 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는 한국전력은 2만 원 이하에서 한번 좀 매수를 해보자라고 시청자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단기적인 수익 관점으로는 이제 목표 가격을 24,000원으로 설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 공기업인 한전을 매수하면서 손절 라인을 잡는 부분은 무의미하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따로 제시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에 대해서 yes, 신규 매수도 가능하다라는 의견 주셨고요.
네.
목표 주가는 24,000원으로 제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이슈 다뤄봤고요. 두 번째로 넘어가 보시죠. 테슬라 여파, 2차 전지주 휘청. 오늘 사실 오전장에 코스피 코스닥이 하락했던 가장 큰 요인은 2차 전지주의 약세였는데 왜 그런가 한번 봤더니 테슬라 관련해서 계속 악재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네.
주가도 실제로 밀리고 있고 죄송해요. <laughs> 숨이 갑자기 찼네요.
<laughs> 네.
또 일론 머스크는 주식담보대출을 검토한다라고 하는데 2차 전지주 테슬라의 아성 이렇게 무너지는 겁니까?
네, 지금 계속 좀 노이즈성 이슈가 많이 그 테슬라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왔던 뉴스가 또 무엇인가 제가 좀 살펴봤더니요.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 트위터 자체가 이제 그 법인 명의로 이제 11.75% 굉장히 높은 고금리의 대출이 약 한 4조 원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이를 그 테슬라 주식을 담보로 해가지고요. 그 마진론이라고 하죠. 이제 마진론으로 대체하는 방안을 현재 논의 중이라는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진론의 특성상 주가가 하락할 때는 하방 압력을 더욱더 강하게 가속화시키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실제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딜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굉장히 불안한 시선으로 테슬라 주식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에 현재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총 한 17조 원에 이르는 부채를 현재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 이자 비용만 1조 6천억 원에 이르기 때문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1조 6천억 원이나 그 이자 비용으로 내야 된다라면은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금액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논의가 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번에 만약에 테슬라의 주식이 실제로 마진론의 담보로 설정이 된다라면은 시장에서는 테슬라 주가가 조금씩 하락할 때마다 항상 이 마진론에 대한 어떻게 보면 반대 매매적 성격의 이런 뉴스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더욱 좀 리스크를 가지게 된다라고 시청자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한 그 머스크 자체가 이미 테슬라 주식을 이런저런 명목으로 고점에서 100억 달러 이상 현재 매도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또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현재 머스크가 테슬라가 아니라 오히려 트위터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게 아닌가 이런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 테슬라 주가에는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거기에 발맞춰서 이제 그 중국 시장에서도 지속적으로 판매량이 감소하고 있는 부분을 이미 나온 뉴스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다시 한번 재해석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악재에 민감하게 좀 주가가 반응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K님도 2차전지 그만 팔어라 외국인들아 라고 글을 올려주셨어요. 2차전지 셀도 빠지고요.
네, 그렇죠.
소재주도 하락하고 있어요.
네,
이전에는 소재주들이 강할 때 상대적으로 셀이 부진한다거나 그 안에 시소 게임이 이루어졌는데 최근에는 다 같이 좀 외국인 기관이 발을 뺀 듯한 모양새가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이게 단순히 수급 탓입니까? 아니면 LG엔솔 관련해서 실적이라던가 공매도 잡음이 자꾸 나오는데 그런 것 때문인가요?
네네. 두 가지 전부 다 해당이 된다라고 좀 일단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네.
특히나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LG 에너지 솔루션과 관련되어 가지고 워낙 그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야기가 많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LG 에너지 솔루션은 지금 어제와 오늘 합쳐가지고 이 거래일 동안 한 10% 이상 현재 하락하는 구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2차 전지 대장주 하면은 LG 에너지 솔루션을 떠올리기 마련이죠. 근데 이런 대장주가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2차 전지주 전반적으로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오늘 좀 보여주는 게 시장의 특징이 된다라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 이렇게 하락이 나온 이유 같은 경우에 제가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린다라면은 그 이번 주에 그 투자자를 대상으로 하는 컨퍼런스 콜이 있었습니다. 근데 4분기 가이던스가 조금은 하향이 된 것으로 현재 알려지다 보니까 실적이 좀 4분기 때 크게 미스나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투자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빠르게 현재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시장 예상치보다도 한 500억에서 많게는 1,000억 가까이 4분기 실적이 좀 미스가 나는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현재 의구심을 좀 표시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또 엎친 데 덕진격으로 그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양극재 영업이익률이 4분기에는 3%대를 기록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시장에 돌면서 오늘 양극재 회사들 같은 경우에도 큰 폭의 하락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이 그 금투세와 관련되어서 마지막 날이죠. 그래서 오늘 만약에 그 이제 법안이 통과가 되지 않는다라면은 결국에 예정대로 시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번 달부터 꾸준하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 거래 대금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일선 영업점 같은 경우에도요, 이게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있을 때 항상 그 어느 정도 주식을 많이 들고 계신 분들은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마련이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익을 그러면 수익을 확정짓기에는 아무래도 2차 전지 관련주가 가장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올해 흐름이 가장 좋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매도가 나오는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개인적으로도 결국에 금투세와 관련된 리스크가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좀 법안이 이왕이면 유예되는 쪽으로 좀 통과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장 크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그 금투세 유예 이야기가 어제 계속 방송 중에 저도 연락을 받았거든요.
그렇죠? 네네.
근데 찾아보면 아직 속보화 나온, 그러니까 기사로 나온 것은 없었어요.
네네.
일명 찌라시처럼 지금 이 금융시장에서 계속 그와 관련한 이슈가 돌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 봤을 때 지금 2차 전지주의 위치는 어떠한지, 최근 주가 상승의 대표적인 아이콘이었던 포스코 케미칼마저 고점 대비 내려왔거든요.
그쵸. 네네.
이걸 조정으로 봐야 되는 건지 2차 전지주에 대한 전반적인 투자 포인트 전략 세워주시죠.
네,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한 줄 평은요. 어차피 포트에 있어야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내년에 이제 또 어떤 식으로 주식 농사를 지어야 될지 생각을 해봐야 되죠. 근데 결국에는 내 포트 안에 2차 전지 섹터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올 때 내가 구간을 정해놓고 매수 포인트로 좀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 요 안에서도 저는 조금 나눠서 생각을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최근에 3분기, 4분기 때 가장 좋았던 2차 전지 안에서도 가장 좋았던 게 결국에 리튬과 관련된 종목들이죠. 근데 이제 최근에 그 리튬 관련주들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고정 가격으로 계약했던 리튬의 재고 소진이 끝났기 때문에 그 고가로 계약했던 이제 원재료가 투입되는 사이클이 도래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영업이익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돌면은 주가는 더욱더 하방 압력을 많이 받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리튬과 관련되어서 뜨거운 상승을 보였던 종목들은 우리가 좀 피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어쨌든지 주도했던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하락할 때 우리가 오히려 눌림목 매수를 하는 게 저는 오히려 더 좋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LG에너지솔루션과 포스코 케미칼을 우리가 매수 포인트로 좀 잡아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그런 의미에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61선을 깨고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47만 5천 원 부근, 그러니까 121선 부근에서는 오히려 매수 포인트로 좀 접근을 해보자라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포스코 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오늘 6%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포스코 케미칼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18만 원에서부터 뭐 분할 매수도 괜찮겠지만 저는 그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인 17만 원 부근에서 한번 좀 매수를 해보면은 그래도 내가 남들보다는 훨씬 더 상대적인 매력도를 가지는 금액대에서 매수를 하는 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LG 에너지 솔루션과 포스코 케미칼을 한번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좀 담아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차피 2차 전지주들은 포트에 있어야 한다. 따라서 이런 하락을 잘 이용하자.
네.
어떤 종목으로 이용할까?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케미칼 대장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세 번째 상황실 만나보시죠. 중국도 항원 검사한다던데요. 휴마시스 오늘 급등합니다. 방역이 풀리고 있어요, 중국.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도 사재기가 북새통이고 뭐 감기약, 진단키트를 막 쌍끌이로 산다고 품귀라고 하는데 그로 인해서 오늘 관련주들, 뭐 진단키트라던가 치료제주들이 그래서 오르는 겁니까?
그쵸.
왜 오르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중국발 이슈 때문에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도 그동안 끼가 좋았던 종목들 위주로만 현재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 종목도 진단키트와 관련된 종목인데 아직 오르지 않았네? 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하신다라면은 굉장히 시장에서 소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행동은 자제해야 된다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 중국에서 이미 그 reopening, 그러니까 방역이 완화되면서 여러 가지 지금 현재 논란들이 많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바로 사재기 현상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그 감기약과 그다음에 자가진단 키트 가격이 200%나 상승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당국에서는 약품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사재기를 하지 말라고 계속 당부하는 뉴스가 현재 CCTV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재기 하는 그 규모랑요, 중국인들이 사재기를 하는 규모는 완전 다릅니다. 제가 실제로 예전에 한번 그 이제 보조 배터리가 우리나라에서 샤오미 보조 배터리가 열풍이 있을 때 제가 중국에서 사재기하는 중국인들을 많이 봤었었는데요. 그 규모가 그냥 창고 하나를 그냥 가득 채울 정도로 사재기를 한 명이 하더라도 굉장히 대륙적으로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 지수에도 이런 부분들이 뉴스로 이제 좀 작용을 하다 보니까 오늘 투심을 좀 자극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런 뉴스가 들리자마자 그 중국에도 법인이 있는 일양약품의 주가가 장중 한때 10% 후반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는데요. 이는 아무래도 중국에서 그 해열 진통 주사제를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부각이 되다 보니까 주가가 굉장히 어제 뜨거운 상승을 보였다. 하지만 결국에 놓고 봤을 때 윗꼬리를 길게 달고 오늘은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단발성 이슈에 그친다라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끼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더 많이 올랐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만약에 이 이슈를 가지고 접근한다면은 정말 끼 있는 종목을 잘 골라야 된다.
네. 그쵸.
함부로 사면 안 된다라는 말도 더해주셨는데 지금 중국에서도 이렇지만 국내에서도 코로나 관련한 이슈가 있어요.
네.
이제 실내에서도 마스크 쓰지 말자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러다 보면은 저는 또 개인적으로 최근에 목감기를 걸린 바 있어서 바로 진단키트를 혼자 해봤어요.
네네.
병원 가서도 해보고.
네.
그러니까 이건 그냥 수시로 이제 내가 <laughs> 하고 살아야 되는 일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국내에서의 reopening 이야기도 진단키트랑 연관이 있을까요?
네, 저는 결국 연관이 있을 것으로 좀 생각을 하는데요.
네.
연관이 있더라도 결국에 단발성 이슈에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은 reopening과 관련되어서라면 차라리 화장품 종목을 사는 게 낫지, 내가 굳이 지금 현재 진단키트와 관련된 종목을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각 그 진단키트 종목들 안에서도 개별적인 이슈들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별적인 이슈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지, 전반적인 큰 시대적인 흐름이 결국에 코로나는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와 좀 일상생활과 멀어지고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내가 계속 종목을 포트 안에 담으려고 하는 습관을 가지면 큰일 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개별적인 이슈로만 대응을 하자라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별적인 이슈들이 그러니까 지금 연관은 있는 거 맞아요. 그리고 정말 뭐 관련해서 실적이 늘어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단발성으로 봐야 됩니다라는 말을 매 코멘트마다 붙여주셨어요.
네.
아, 오늘 강세 보이는 그럼 진단키트주, 급등한 휴마시스 이들에 대해서도 너무 기대를 실어보기보다는 지금 조금씩 발을 빼야 되는 시기인 겁니까? 대응 전략 세워주시죠.
네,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한 줄 평은요. 무풀보단 악풀이 낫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현재 그 진단키트와 관련된 섹터의 수급이 안 좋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한 줄 평을 붙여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휴마시스 같은 경우 오늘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고 있죠. 휴마시스는 대표적인 진단키트 중에서 가장 끼가 좋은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할 때는 항상 1,000억 이상의 거래대금을 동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화끈한 종목이다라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중국발 이슈보다는 종목 자체의 이슈가 있습니다. 소액주주 모임이 현재 그 대주주와 지금 현재 그 소송 진행 중이죠. 그래서 임시주총 소집 소송을 그 신문기일이 12월 13일에 잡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워낙 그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 또 대표님의 그 지분율이 낮은 종목으로도 유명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종목에서 싸움이 붙다 보니까 주가도 거기에 발맞춰서 큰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시청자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방금 전에 그 다음 주죠. 13일이면은 다음 주에 이슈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분명 눌리는 구간에서는 한 번쯤은 좋은 수익을 올리는 그런 구간이 나올 것으로 좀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매수 추천 가격은 18,000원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목표 가격은 22,000원으로 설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절 라인은 17,000원을 이탈하게 된다라면 추세가 아예 꺾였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17,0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플보단 악플이 낫다. 그래도 관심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라는 게 단발성이지만 나와주고 있는 진단키트고요.
그렇죠?
그 안에서 휴마시스는 또 개별적인 이슈가 있어서 오늘 끼를 보였다. 따라서 목표 주가 22,000원, 손절가 17,000원, 신규 매수도 가능해 보인다라고 더해주셨습니다. 세 가지 상황실 알아봤고요. 이정민 이사와 함께했어요. 설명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